자, 팔란티어의 주가가 금요일에 다시 한번 4% 정도 상승을 해주면서 현재는 76달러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팔란티어가 최근 고속 성장을 보이긴 했지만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한 번의 음봉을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잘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또 팔란티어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팔란티어의 앞으로의 전망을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팔란티어는 저희 채널에서 40달러부터 함께 해왔던 종목이고, 이 종목이 앞으로 80달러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다시피 지금 팔란티어가 80달러를 한번 도달하고 난 다음에 장대 음봉을 만들어줬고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런 타점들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지금 그러면은 팔란티어가 어떻게 올라오고 있느냐, 뭐 거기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팔란티어의 목표 가격을 높인 데가 있어요. 그래서 미조에서 지금 37달러에서 목표가를 44달러로 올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80달러를 눈앞에 있는데 무슨 44달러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얘들이 어찌 됐건 간에 목표 주가를 올린 데 있어서, 그러니까 얘네들이 떨어져도 조정을 거칠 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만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라고 하는데, 이렇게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높이고 있다라는 것은 어찌 됐건 간에 긍정적인 신호라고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팔란티어가 추가적으로 이번에 나스닥 100 지수에 들어갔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팔란티어의 최근 행보를 보면은 진짜로 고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올해 이렇게 S&P 500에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줄곧 올라왔었는데 실적 발표 이후에 나스닥으로 편입이 되고 나스닥으로 편입된 다음에 나스닥 100까지 치고 올라온 상황이다 보니까 분명히 이 기업의 시가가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기대감을 가질 만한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팔란티어의 성장 배경에는 지금 AI의 확장성에 대해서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성장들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장 상황도 보시면 최근 들어서 약간 주춤하긴 했어요. 다우가 좀 떨어지고 나스닥은 조금 오르고 S&P는 횡보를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직까지는 성장 가도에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은 지금 연말 랠리 쪽으로, 산타 랠리 쪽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금 많은 종목들이 조정을 거쳤는데 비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올라와 주고 있는 게 팔란티어고, 앞으로 이 종목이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80달러를 다시 한번 터치해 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은 80달러에서 매도할지 아니면 홀딩을 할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찍고 나왔을 때는 좀 아쉬웠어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팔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팔란티어는 고평가다. 지금 실적에 비해서, 실적 성장률에 비해서 너무도 주가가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여전히 성장 모멘텀은 있고, 앞으로 이 트럼프 정부 하에서 확실하게 수혜를 얻을 기업이 팔란티어이기 때문에 지금 팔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가 트럼프 정부하의 국방 예산이 늘어날 예정이고, 그리고 머스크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개편될 건데, 이렇게 효율적인 개편에는 항상 배경이 AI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기반으로 정부 개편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최고 보안 등급을 가지고 있는 팔란티어 쪽에도 더더욱 수주가 늘어날 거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이를 기반으로 이 인간 기업에서 AI 플랫폼 판매도 이루어지고 있고, 그 고객 수가 전년 대비해서 77%가 올라갔고 매출은 54%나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억 7,900만 달러까지 기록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4분기 실적이 당연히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4분기 실적이 기대치에 못 미친다 하면은 지금까지 올라왔던 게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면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한 번의 조정은 또 나올 거고, 우리는 그 조정 전에 일단은 매도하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함께 잡아갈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팔란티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한테 팔란티어 매매 타점들 전부 다 공유 드릴 테니까, 뭐 영상을 매일같이 찾아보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좀 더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연말까지 이 산타랠리가 AI 중심으로 나올 예정이니까 우리가 이것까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4분기 실적 발표 이전에 그때는 조금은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서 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탄력을 받을 수 있겠지만, 또 그리고 그만큼 계속해서 계약 소식들이 나오고 있지만 일단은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해 나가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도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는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대비해서 약간의 물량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앞으로도 공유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